아, 안 돼! 감독님!
무거워서 발이 쑥쑥 빠져도 눈앞에 탱글탱글한 요 간월도 굴이 있는데 포기할 수 있나요?
와!
겨울로 가는 길목, 굴이 제법 몸집을 키웠습니다. 찬바람 불면 더 매력적인 서산의 맛과 멋을 찾아 간월도로 떠납니다. 시원한 갯바람이 반겨주는 간월도입니다.
와, 바람에서 겨울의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잠깐만. 오, 진짜 맛있는 음식 나는 것 같은데? 이거 뭐지?
도착하자마자 본능적으로 음식 냄새부터 맡은 마이클. 사실 간월도 하면 특산물이 많죠. 말린 생선에 젓갈, 그리고 이맘때 살오르는 영양만점 굴도 유명합니다.
와, 여기 굴 냄새가 완전 꿀 냄새 또 나는 것 같은데. 굴을 너무 좋아하는데 좀 먹고 싶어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마이클! 어서 오시게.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굴집 되게 많아요.
아, 우리 동네는 굴이 아주 전국적으로 유명한데요, 우리가.
네. 굴을 진짜 먹고 싶은데 특히.
아, 그럼 가서 직접 따먹어야지. 그래야 맛있지.
오,
나하고 같이 가서 바다 가서 직접 따서 먹을 수 있게. 맛있게.
전 준비할 거 하나도 없는데.
아, 그럴 줄 알고 내가 준비했지. 따만 따라오면 돼. 오케이. 마이클을 위해서 내가 준비했지. 짜자잔!
와!
상화.
와, 저는 핑크.
핑크. 아, 다, 여기는 마이클 이거 싫어해.
될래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는 건 자신 있지만 굴 따는 건 처음인 마이클. 잘할 수 있겠어요?
굴, I'm coming to get you.
바닷물이 빠지고 넓은 갯벌이 드러난 간월도. 굴 찾아 마이클이 달려갑니다.
내 뒤만 따라와야 돼. 여기 마이클은 무거워, 몸이 무거워가지고 많이 빠져. 그러니까 요 물길 있지. 일로 가야 안 빠져.
제 몸이 무거워 보여?
무거워 보여. <laughs> 나도 무겁지.
말끝나기 무섭게 몸무게 확인시켜주는 친절한 미국 아재.
으아!
몇 걸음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아, 안 돼! 감독님! 어떡해!
혼자 뒤처진 마이클. 어느새 종아리까지 잠겼습니다. 오늘 굴 구경 할 수 있을까요?
와, 살았다.
아, 마이클은 덩치가 커가지고 많이도 빠져.
오, 아, 그쵸.
예.
좀 힘든데요.
예.
와, 예.
아, 고생했어. 여기가 우리 다 굴밭이야, 이게. 이제 마이클이 먹고 싶은 만큼 따서 먹으면 돼.
오케이.
물 빠진 갯벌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사방이 굴밭입니다. 물때 맞춰 바닷물에 씻기고 햇볕 쪼이며 자라는 간월도 참굴.
와, 이거 다 똑같이 보이는데 어떻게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방법이 있어요.
네.
이제 이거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 항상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오른쪽에 눈이 있어.
예.
여기 이쪽 반대쪽을 까야 돼.
와, <gasps> 와, 와.
굴 좋다.
조세를 이용해서 한 번에 쏙 빼낸 굴은 기다렸다는 듯이 마이클 입으로 가네요.
오, 오, 오. 어떡해. 와!
맛있지?
진짜 맛있어요.
이제 마이클이 직접 따서 이제 먹고 싶은 만큼 따라고.
짭짜요.
<laughs>
와!
이제 아니 이제 한번 까봐요.
진짜 맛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이클이 이렇게 적극적이었던 적이 있었나요? 거무스름한 빛깔을 띠는 간월도 굴은 지금부터 이듬해 3월까지가 제철. 크기는 작아도 육질은 더 탱탱합니다. 간월도 굴맛에 반한 미국 아재도 제법 속도가 붙은 것 같죠?
이제는 기술이 들어갔어. 오, 진짜 맛있겠다. 오, 침이 난다, 야.
갯바람 쐬면서 작은 굴을 일일이 손으로 캐야 하니 여간 고된 일이 아닙니다. 그래도 살오른 굴을 보면 손끝에 힘이 나신다네요.
와, 손 진짜 빠르시네요. 이런 일은 언제부터 했어요?
이 생업으로 해서 어려서부터 이제 그 따는 걸 보고 나도 이제 한 번씩 와서 해보고, 엄마들은 이거 다 따가지고 옛날부터 이제 애들 다 우리들 다 가르쳐주고 이게 그러니까 생업이었었지.
예나 지금이나 간월도 어머니들은 물 빠지기 무섭게 굴밭으로 나옵니다. 이 굴이 자식 키우고 살림 건사하는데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는 거죠. 찬바람 불면 칼슘, 철분, 영양도 가득 차는 간월도 굴. 김장철에는 인기가 더 좋습니다. 이제 곧 겨울이 되면 살이 더 오를 겁니다.
아유, 너무 힘들다. 저랑 어머니는 동시에 굴을 따는데 제 거는.
그래도 처음 치고는 많이 딴 거야.
정말요?
예.
와, 고맙습니다. 근데 여기 굴이 되게 많아요.
찬바람 나고 하면은 이제 굴이 알이 커져. 그때 되면 굴 양이 많아요.
와, 근데 정말 배고픈데 혹시 이 굴로 맛있는 거 해줄 수 있어요?
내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줄 테니까 그동안에 여기 간월암에 저기 암자가 예쁜 암자 있어.
네. 예.
거기 다녀오시면은 내가 맛있는 요리 많이 해놓을게.
네. 와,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바닷물이 빠지면 간월암 가는 길도 열립니다.
와, 어머님 말씀대로 진짜 멋있어요, 여기. 오.
썰물 때만 찾아갈 수 있는 바다 위 작은 절. 이 길이 몇 시간 전만 해도 바다였다는 사실, 마이클은 알까요?
와, 여기 진짜 멋있어요. 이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마이클.
여기는 어떤 곳이요?
아름답죠, 우선.
예.
아, 간월암이라는 작은 암자예요.
아, 진짜 멋있는데.
근데 지금 마이클 서 있는 곳이 어딘 줄 알아요?
여기요?
네.
그냥 땅이잖아요. 흙.
네, 지금은 그런데요. 바닷물이 밀려 들어오면 이 간월암이 섬이 돼요.
예. 진짜요? 와, 근데 물이 들어오면 여기는 어떻게 가죠?
배 타고 가야죠.
배 타고 갈까요? 제가 해드릴게요.
그러면요.
여기 앞에 타시오.
<laughs> 갑시다.
자, 갑시다.
하루 두 번 열리는 신비한 길. 오늘도 간월암을 찾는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매서운 바닷바람마저 잠시 쉬어갈 것 같은 조용한 암자. 조선시대 무학대사를 비롯해 수많은 수행자들이 이곳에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조선 초기에 무학대사님이 여기에 토굴을 파고 수도정진 끝에 어느 날 홀연히 뜬 달을 보고 깨우침을 얻었대요. 그래서 볼간자 달월자 써서 간월암이라고 이렇게 편액을 졌는데 후대에 송만공 대사라는 분이 계세요.
네.
그분이 이렇게 중창을 내서 오늘에 이뤘는데 많은 불자들이 이렇게 이곳을 오고 있어요.
와.
500여 년의 시간을 간직한 간월암. 많은 중생들의 번뇌와 고민도 품고 있습니다. 저마다 사연을 가지고 찾아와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사람들. 그렇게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절은 원래 산속에 있는데 여기는 섬속에 있어요. 또 바다가 바로 앞에 있고 여기서 절도 할 수 있고 여기서 보니까 진짜 편안한 것 같아요, 마음이.
낙조로도 우리나라에서 무척 유명한 곳이에요.
오.
우리나라 많은 사진작가들이 이 낙조를 찍으러 이곳에 많이 와요.
옛 성인들은 간월암 낙조를 보며 어떤 의미를 찾았을까요? 마이클도 분위기 잡고 있다가 뒤늦게 깨달은 게 있다는데요.
와, 빨리 진짜 들어오네요.
네, 물이 빨리 들어오죠.
와, 우리는 아마 한 60초 더 기다렸다면 진짜 큰일 났을 거예요.
1분만 늦었어도 갇혔지요.
와, 근데 좀 배고픈데, 아, 맞다! 아까 제가 먼 바다에서 굴을 따는데 그 어머니가 그 굴로 무슨 요리를 해주신다고 했는데 혹시 You wanna go with me?
오, thank you.
같이 먹으러 갈까요?
아유, thank you. 같이 가볼까요, 그럼?
가요!
네.
바닷물이 차가워지는 계절, 간월도 밥상엔 건강한 갯내음이 가득합니다. 아침에 갯벌에서 딴 싱싱한 굴이 굴밥에 시원한 물회가 돼서 한상 차려졌습니다.
와, 제가 잡은 굴이 진짜 맛있는 음식이 됐어요. 우와.
덕분에 저도 맛있는 음식 먹네요.
그죠?
자, 이거 굴밥이거든요.
네.
이 굴밥은 먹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반을 갈라서 여기 달래간장을 넣어서 비벼 먹고, 또 반은 이렇게 청국장을 넣어서 비벼 먹고.
네.
굴이 푸짐하게 들어가니 그야말로 영양밥입니다.
와.
맛있어요?
심쿵. 와.
이게 어리굴젓이에요.
근데 이건 뭐죠?
예, 아까 마이클이 잡은 굴을 천일염에 절이면 조금 발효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에 버무려서 먹거든요.
아. 오.
그럼 먹어봐요.
오, 약불 냄새 나는데?
좀 맵죠? 입안이 얼얼하죠?
어우, 짜요, 짜.
짜요?
오!
<laughs> 내가 너무 많이 얹었나? 그래도 맛은 있죠?
와, 진짜 맛있어요. 그 굴이 생생히 맛 나오고 굴이 냄새도 나는데 진짜 짜요.
조선시대 임금님 진상품이었던 간월도 어리굴젓. 굴밥과도 잘 어울리는 밥도둑이죠. 음식 앞에선 한국 사람보다 젓가락질을 더 잘하는 미국 아재. 매콤한 굴회무침도 입맛에 맞나 봐요.
달콤하죠?
와, 매콤달콤해요.
새벽 찬바람 쐬면서 캔 굴이니 신선한 굴맛엔 정성도 듬뿍 담겨 있습니다. 제철 맞은 간월도 굴로 오늘 월동 준비 제대로 하고 가는데요.
와, 다 먹었습니다. 또 어떡해, 더 먹고 싶은디?
그럼 가서 굴을 다시 따와야 하는데 괜찮겠어요?
또요? 또 가야 된다.
네, 그 체격에 쪼그리고 앉아서 따기 어려울 텐데.
아, 힘들었는데 역시 더 먹고 싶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맛있는 거 먹으려면 다시 따라가야 돼요.
갑시다. 오케이. 유후!
어머, 물 들어왔어요, 마이클.
아! Oh my God! 물 다 들어왔어. 아유, 정말 안타깝네. 못 따겠다. 어떡하지?
그럼 굴밥 안 먹을 거예요?
아, 굴밥 더 먹어야지.
어떡해요?
아유, 감독님이 돈 있잖아. 그걸로 먹자.
잘 먹는 미국 아재 덕분에 제작비 늘려야겠습니다.